아직도 그냥 사시나요? 할인 정보, 이벤트 정보 모두 모아 알려드립니다. 커뮤니티에서 난리난 가성비 제품들을 지금 확인하세요. 구독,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. 5위입니다. 갓 지은 밥에 찰떡궁합. 신선한 국내산 지리 멸치 200g을 7,900원에 만나보세요. 볶음 요리에 최적화되어 더욱 맛있고 건강한 반찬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오늘 저녁 맛있는 식탁을 완성해보세요. 4위입니다. 하림 치킨너겟 1.2kg. 넉넉한 양의 30% 할인이 더해져 11,830원의 득템 찬스. 아이들 반찬 걱정 덜어주는 맛있는 선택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맛있는 반찬 고민 이제 끝. 동원 비엔나 소시지 1kg을 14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든든한 한 끼를 책임지는 비엔나 소시지를 합리적인 가격에 즐길 기회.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2위입니다. 고소한 곰곰 김자반 대용량 500g으로 맛있는 반찬 걱정 끝. 넉넉한 양으로 온 가족 밥상 풍성하게 채워보세요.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곰곰 김자반 2개 세트 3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맛있는 반찬 걱정 덜어줄 김자반을 4,190원에 즐기세요. 간편.